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요, 청양고추를요 삭아가지고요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요, 식초물에 5분 담가 놨다가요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꼭지가 기니까요 가위로 자르고요, 국물이 들어가게 이렇게 양념이 배기도록 호꾸로 이렇게 다 찔러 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가요 햇빛을 많이 안 받아서요 하우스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여름보다 좀 덜 맵습니다. 그래서 한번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삭힌 물을 한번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술입니다. 이게 1리터 300입니다. 굵은 소금 맥주컵으로 한 컵입니다. 한 컵을 더 넣어서요 1리터 500을 잡고요. 이게 소주물이라서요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알코올 저거는 다 날라갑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소주는요 1리터 500이고요. 굵은 소금은 한 컵이고요. 청양고추는 1kg입니다. 그렇게 많이 안 짭니다. 이렇게 꾹 눌러 가지고요. 이 누른기가 없으면요, 묵은 그릇이나 아니면 작은 물병을 물을 넣고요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이제 며칠 걸리는가요? 한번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며칠 있다가 뵐게요. 청양고추요? 삭힌 지가 일주일 됐거든요. 소금하고요, 소주하고만 부었는데요. 딱 일주일 됐는지 아주 잘 삭혀졌습니다. 좀 매운 게 좀 빠지고요. 아주 잘 됐습니다. 이걸 좀 씻어 가지고요, 한 2시간만 담가 놨다가요, 이제 짠기가 좀 빠지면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양고추 무칠 양념입니다. 통깨 2큰술이고요. 고춧가루 종이컵으로요 반컵이고요. 이건 멸치 액젓 종이컵으로요 반컵입니다. 반컵 조금 못되게 했습니다. 찐마늘 2큰술이고요. 이건 물엿 반컵입니다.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젖어주세요. 이렇게. 짜지 않네요. 금방 하면 색깔이 안 나오거든요. 한 20분만 있다가요, 무쳐보겠습니다. 한 2시간 동안 찬물에 담가 놨다가요, 자, 짠기가 싹 빠지고요. 매운기도 조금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요, 양념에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물기가 좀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물기를 좀 빼줄 겁니다.
해놓으면요, 물기가 자꾸 빠지니까요, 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20분 됐습니다. 무쳐보겠습니다. 삭힌 청양고추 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 그렇게 한번 담아볼게요. 이래가지고요, 냉장고에 넣어놓으셔갖고요, 먹을 때마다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조금 남은 거는요, 잘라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념이 묻어가지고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가지고 하겠습니다.
다 잘랐습니다. 쪽파 잘란 거요. 한 큰술 됩니다. 이거는 깨소금입니다. 한 큰술이고요. 참기름 한 큰술이고요. 남은 양념 좀 더 해가지고 이래가지고요. 밥 먹을 때 밥 비벼 먹어도 좋습니다. 좀 매우니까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새 청양고추가요 많이 나와가지고 좀 쌉니다. 그러니까요. 소금에 이렇게 절여놨다가 한번 해서 꼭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담아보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삭힌 청양고추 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